안녕하세요. 지금 제가 서 있는 저 뒤쪽이 그 유명한 영국 국회 의사당입니다. 그리고 여기 흐르는 게 템즈강이고요. 어떻게 아침 기도 잘 하셨어요? 오늘 육십 일째인데 안 한 사람들은 이거 볼 자격이 없어요. 저도 여기서 호텔에 자면서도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는데, 여러분들 우리 천일결사에 참여하신 분들은 지난번 백일기도 입재 때 약속했잖아요. 아침에 눈 뜨자마자 기도하기. 근데 중간에 벌써 그만둔 사람이 많죠. 그만두신 분들은 양심의 가책을 좀 받고 참여하시고 다시 일어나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우리가 한번 하기로 했으면 꾸준히 하는 게 필요합니다. 기도를 이렇게 꾸준히 하면 어, 처음에는 큰 변화가 없는 것 같은데 시간이 흐르면 자기의 없이 까르마가 조금씩 조금씩 변하게 됩니다. 아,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기도를 하잖아요. 아침에 일어나서 어, 천일기도 입재 하신 분들은 꼭 기도하시고, 특히 백팔백 꼭 하시고, 그렇게 경전 읽고 명상하고 이렇게 꼭 기도하셔야 돼요. 두 번째는 기도하신 후에 그 느낀 점을 마음 나누기 꼭 하시고요. 또 매일 보시하시고, 또 오늘 좋은 일도 하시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제가 여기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보내는 이유는요, 여러분들이 이제 오십 일 넘었는데 해이해지기 시작할 때입니다. 혹시 안 하는 분이 계실까 이렇게 염려가 돼서 제가 이곳에서 우리 마음 내서 다시 기도하자 이런 말씀 드리려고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. 어, 중간에 혹시 빼먹었다 하더라도 지나간 건 지나간 거고, 어, 오늘부터 시작해서 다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 또 실천 과제도 꼭 하시고요. 어, 팔월 십육일 어, 회향 때 만나서 다시 또 얘기 나누겠습니다. 기도 잘하세요.